멘트구나. 네. 음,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가까이 올 줄 몰랐죠. 그, 여, 여기 분들만 하고 계시는 거지? 여기 분들만 준비하신 이벤트인 거예요? 예. <laughs> 아니, <laughs> 너무 귀여워가지고 처음에 아이고, 노래 들어가는 타이밍을 까먹을 뻔했잖아. 너무 귀여워서. 그거. 근데 이거 앞자리 분들은 못 받으신 거예요? 아, 아유 아쉬워라. 이렇게 귀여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. <laughs> 아이고 이거 진짜. <laughs> 어, 정말 정말 웬만해서는 아, 저는 이런 이벤트는 참가 안 해요 하실 것 같은 분들도 지금 이걸 다 하고 계셔가지고 너무 <laughs> 아, 나 너무 귀엽고 정말 파랗게 활짝 피었네요. 감사해요. 너무 너무 귀여워요. 감사해요. 자, 너무 이 거리가 멀잖아요. 그래서 한 번은 여러분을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고 싶어가지고 와봤습니다. 근데 그래도 진짜 이렇게 가까울 거라고는 저도 리허설 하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좋아요. 날라오는데 저 멀리 놓고 여기 계신 분들의 그 눈.